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한 번 더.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아멘. 여러분 평안하셨죠?
네.
아까 이 찬송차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그 찬송을 하는데 여러분 얼굴이 그렇게 밝으시고 또 등에 전부 기쁜 소식을 한 보따리씩 지고 오신 것 같아요. 이 역시 참 주님 오신 이 계절이 좋은 계절입니다. 우리 옆에 분하고 인사 한번 하시죠. 기쁜 소식 전합니다.
기쁜 소식 전합니다.
여러분, 우리 고등학교 시절에 문둥이 시인 한하운 시를 많이 읊곤 했었습니다. 그 한하운의 그 시 중에서 파랑새라는 시 기억이 나십니까? 나는 나는 죽어서 파랑새들이 푸른 하늘 푸른 들 날아다니며 푸른 웃음 푸른 울음 울어 예우리. 이 한하운 시인이 그 한센병이라는 천형에 얽매가지고 감옥살이 같은 삶을 살면서 자유를 향해서, 창공을 향해서 그냥 그 자유를 향한 절규가 이 시에 스며 있는 것이죠.
샷다가 있어. 열이
여러분, 이 시인만 이럴까요? 우리 속 깊은 곳에는 이런 절규가 없을까요?
우리를 얽매고 있는 세상의 속박, 그리고 생로병사의 굴레, 이거로부터 완전히 벗어나고 싶은 그런 절규가 우리 속에 잠재있지는 않을까요? 우리에게도 저는 이런 절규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에게는 이런 경험이 있어요. 직장 퇴직 시점이 가까울 무렵에 저는 성공적으로 살려고 노력을 했고 열심을 다했는데, 그리고 가정도 꾸리고 이만큼 평안한 생활도 이루었는데, 그래서 그런 삶이 어쨌다는 것인가? 그런 이루어진 것이 내 인생에 무엇이라고 말하는가? 정말로 나는 행복했던가? 어디 가서 참된 행복과 만족을 찾을 수 있을까? 항상 뭐가 부족하고 뭐가 좀 불만하고 이런 삶에서 벗어나고 싶은 그런 생각이 가득 찼었어요. 결국 저는 영원하고 참된 그런 행복을 찾아 떠나고 싶어졌습니다. 그런 행복은 이 세상에서는 찾을 수 없는 것인가? 이런 정신적인 허무감, 공허감은 저에게는 어떤 그동안의 육체적인 고통보다도 더 심각하고 더 견디기 어려운 그런 아주 심각한 것이었어요. 저를 아프게 했습니다. 여러분, 여기 모인 우리 모두에게도 저는 확신합니다. 우리는 모두가 다 예외 없이 같은 경험을 한 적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그토록 사랑하셔서 오늘 이 송구영신 예배를 이렇게 성황리에 마칠 수 있게 이렇게 많은 동문들을 보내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더욱더 감사하기는 우리 남원근 목사님이 금년 한 해 동안 한 번도 쉬지 않고 저희들의 하느님 말씀을 이렇게 인도해 주신 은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주여. 아멘.
앞으로 내년 한 해도 또 이와 같은 좋은 말씀으로 저희를 감동케 하여 주실 것을 믿고 저희들에게 큰 힘을 주실 것을 믿고 있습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이제 1부 예배를 마치고 이제 2부 만찬과 교제 시간이 되었습니다.
주여.
아시다시피 지금 이태석 동문께서는 20여 년 동안 저희 모임을 주관해 주셔서 저에게 맛있는 음식과 또 이 장소를 제공해 주신 걸로 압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태섭 동문 가정에, 장로님 가정에 큰 영광을 30배, 60배, 100배로 축복을 내려주시옵소서. 이제 시작이오니 간구하기는 저희들이 하고자 하는 여러 가지 일들 많이 있습니다. 또 이태섭 동무께서 지금 이 자리를 만들기 위하여 땀 흘린 손길에도 큰 축복을 내려주시옵소서. 또 감사하기는 우리 회의를 끌고 나가시는 안성철 장로님 외 운영위원들께도 큰 은혜를 내려주시옵소서. 이제 저희들 다 모였다고 하지만 아직도 모이지 않는 여러 동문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들에게 큰 힘과 용기를 주시어서 다음번에는 다 참석할 수 있는 힘을 내려주시옵소서. 이제 시작이오니 끝나는 시간까지 함께 하시옵고 돌아가는 갈 길까지 지켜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건강이 허락할 때까지 하자. 그래서 그러면서 우리가 모이는 실로암 광림교회 장소에서 우리가 조금 음식을 잘해달라고 그러고 거기서 빙고 게임도 할 수 있고 그렇게 하도록 하고, 그 장소가 혹시 안 되면 또 여기다 부탁해가지고 하되 우리 장로님 부인들이 다 같이 모여서 저와 더불어 이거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종교 모임이 없어지는 게 아니라 조금 변형이 된다는 얘기를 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이왕 마이크를 잡은 김에 오늘 또 안 그래도 우리 도와주시는 우리 형님들이 아, 오늘은 떡국떡이 없나? 그랬는데 아니나 다를까 우리 또 안 회장님이 모든 혼자 오신 분은 한 개, 두 분이 오신 분은 두 개, 떡국떡을 다 가져가시고 또 저희는 퐁퐁 내년에 많이 일어나라고 거품같이 퐁퐁 하나씩을 이렇게 준비했어요. 그러니까 한 가정에 하나씩 가져가고 또 이제 우리 유경현 선생님께서 와인을 5병을 가져오셨어요. 그건 다 상품으로 하겠고 또 우리 유대사님께서 일본 거가 상품이 나오면 그건 유대사가 주신 걸로 생각하시라고.
뭐 가져왔어?
그러고 이제 상품들이 있으니까 그렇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식사는 저기서 하는데 그래도 이 돼지고기 맛있게 삶은 거는 집에서 삶은 거예요. 딴 거는 조금 캐터링이지만 김치하고 그러니까 맛있게 드시고요. 우리 회장님한테 드릴게요.
멘트가 너무 길었어요.
네. 제가 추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 이 장관님께서 너무 오랫동안 수고를 해서 앞으로는 이제 우리가 좀 했으면 좋겠다 그랬더니 금년부터 우리가 하겠다고 그랬더니 그럼 금년까지는 저 이 장관께서 할 테니까 내년부터 맡으라고 그래가지고 우리가 원래 저 장소도 우리 지금 그 광림교회 실로암 그 장소에서 이제 하려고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고 그동안 뭐 저 이권사님 어디 가셨나? 이권사님 어디 가셨어요? <laughs> 네. 아, 권사님, 권사님, 예, 권사님, 권사님. <laughs>
수고 많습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 참 반갑습니다. 제가 금년 7월에 돌아왔습니다마는 이 신우회 그동안 참석을 못하고 오늘 금년을 마지막 보내는 이 마지막 신우회 참석하게 되어서 대단히 죄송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clears throat> 가서 뜻밖의 늙어가지고 일본에 대사로 가서 한 2년 잘 마치고 왔습니다. 지금 생각을 해보니까 건강도 별 이상이 없었고 일하는데도 큰 탈 없이 잘 끝났다고 생각을 합니다만은 이것이 모두 다 이 자리에 계신 신우회 여러분들의 기도의 덕택이라고 생각을 해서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 제가 2년 딱 마치고 왔습니다만은 두 가지 점에서 참 잘했다 싶은 생각이 들어요. 하나는 그래도 한일 관계가 지금 또 다시 해야 되니 무슨 소리를 야당 쪽에서 하는 사람이 있긴 합니다만은 한일 관계가 정상화 잘 만들어서 만약에 그렇게 되어 있지 못한 상태에 지금 미국의 새로운 대통령을 맞이하고 동북아의 한미 긴장 관계가 조성이 되는 이런 상태가 계속 왔더라고 한다면은 참 우리의 안보 관계가 문제가 좀 있지 않았겠느냐. 그래도 한일 관계가 잘 된 상태에서 왔기 때문에 한일 군사 비밀 협정도 체결이 되고 그로 인해서 한미일 관계의 동맹 관계가 그래도 원만하게 잘 가게 되었다 하는 점에서 제가 그거 한 가지 그래도 참 다행이었다고 생각이 되고, 또 하나는 제가 7월에 그만두고 왔습니다만은 10월 달이 되면서 여러분 아시는 바와 같이 세상이 시끄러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최순실 사태가 생겨가지고 지금 나라가 계속 아주 어려운 상황에 되어 있습니다만, 만약에 제가 그때 대사직을 그만두지 않고 아직 지금 이 시점에까지 남아있다고 한다면 정말로 여러 가지로 하기가 곤혹스러울 것이다. 또 한일 관계 잘 풀어졌는데도 지금 또 뭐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지요. 우리나라의 상황에서 일본 사람 만나고 일본의 여러 고위 관계자들 만날 때마다 참 뭐라 그럴까요? 체면이 서지 않고 어렵고 내 개인적으로도 매우 힘들고 이런 것을 생각해 볼 때 참 적절하게 시기에 맞게 잘 그만두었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 모든 것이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이 자리에 계신 신우회 우리 안성철 회장님, 그 전에 이건영 회장님이시고 또 우리 나봉영 목사님 기도의 덕택이고 제가 있는 동안에 우리 또 동문들 오셔서 여러 가지 격려도 해주시고 그런 여러 가지 여러분들의 도움의 덕택, 하나님의 덕분이었다고 생각을 하면서 여러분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정말 감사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부터는 신우회 열심히 살아가겠습니다. 여러분들 번거를 하세요. 새해는 모두 싱글벙글하게 지나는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싱글! 감사합니다. 자, 회장님의 말씀입니다.
자, 저 목사님 기도함으로 우리 2016년도 송구 영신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즐거우셨죠? 네, 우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함은 80이라고 하셨는데 이 나이까지 저희 건강을 붙들어 주시고 또 이렇게 아름다운 모임을 허락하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지난 한 해도 주님 은총 속에서 저희가 이렇게 아름답게 지내왔는데 이제 그 지난 해를 보내고 새해를 맞습니다. 하나님, 새해에는 머리 숙인 당신의 귀한 백성들, 각자 마음속에 주님의 크신 사랑을 부어주셔서 우리들로 인해서 이웃이 평화를 찾고 이 나라가 행복을 찾는 그런 귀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저희들을 사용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오사 동문 모두들 내년에는 이런 자리에 함께 모여서 주님을 찬양하며 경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일을 위해서 우리 신우회 모든 동문들이 주님 주신 말씀 전하면서 하루하루를 즐겁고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이제 모임을 마치고 각자 집으로 돌아갑니다. 가는 길 지켜주시고 각자 가정에서 모든 식구들 다 복받는 한 해가 되게 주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